여권 만기로 인해서 재발급 받았을 경우 상하이에서 갱신해야 되는 갖가지 정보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상하이 영사관 민원실을 찾아갑니다. 가실 때 여권 원본과 사진, 구 여권을 들고 가시고요. 가시면 서류 양식 중에 여권 발급 신청서가 있습니다. 작성 후 창구에 가서 제출하면 되고요. 비용은 현장에서 삼백칠십일 위안 쯔푸바오로 결제하면 이렇게 영수증, 쇼주를 주십니다. 시월 이십팔일에 신청을 했는데 십일월 오일에 예상 수령 일자라고 알려주셨고요. 실제 여권 발급 여부는 위챗에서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관련 상세 안내 내용도 다시 수령하러 가기 전에 꼭 한번 읽어보시고 가세요. 여권 수령하기 전에 위챗에서 저는 이렇게 대한민국으로 검색을 했고 민원 안내, 여권 발급자 명단을 사전에 확인을 했습니다. 최신 십일월 사일이었죠. 그때 발급자 명단을 봤을 때 있는지 미리 확인을 합니다. 여기서 확인을 한 후에 주상해 대한민국 영사관 민원실로 다시 갑니다.
새 여권 찾으러 왔습니다. 대기 번호 받아서
신여권 수령할 때 요 기재사항 변경 신청을 하시면 구여권 번호를 신여권 첫 페이지에 같이 적어줍니다. 이렇게 새 여권을 받을 수 있고 구여권도 소장용으로 가지고 있을 수 있습니다. 참고로 중국 내 호텔 체크인을 할 경우에 외국인들의 최근 중국 입국일을 확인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럴 경우를 대비해서 구여권을 신여권과 함께 갖고 다니시는 게 좋습니다.
영사관 민원실에서 이제 여권 바꿔가지고 갑니다. 햇살이 엄청 좋아요. 따뜻해요. 가자! 기분 좋아요. 영사관 잘 왔다. 아니, 민원실입니다. 가자!
여권 신규 발급 후 가장 먼저 해야 되는 일은 첫 번째, 핸드폰 위챗으로 큐알코드 스캔해서 외국인 임시 거주등록 증명서상의 정보를 변경을 해야 됩니다. 하는 방법은 어디 창구 가서 하는 게 아니라 온라인으로 이렇게 여권 원본 사진과 여권을 들고 있는 사진 그리고 현재 주소지를 입력을 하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영사관 민원실에서 나오자마자 핸드폰으로 길가에 서서 신청을 했는데 한 이십 분 만에 문자 링크를 받았고 클릭을 하니까 변경된 거주등록 증명서를 다운받을 수 있었습니다.
쫑춘루 스링지주.
다음으로 취업증과 비자상의 개인 여권 정보를 갱신해야 됩니다.
여기 와가지고 먼저 이제 신청하기 전에 물어봤어요. 이제 여권 번호 바뀌었을 때는 제가 곧 취업 연장 신청서 할 거거든요. 그때 같이 하면 됩니다. 요거 별도로 따로 안 해도 되고. 자문 완료. 다시 이제 서류 준비해서 취업 허가증부터 먼저 신청하고, 그거 허가 떨어지면 카드가 따로 나오거든요. 플라스틱 카드. 그런 다음에 여권상에 있는 거류 허가 비자를 받습니다. 연장은 쉬워요. 처음에 하는 건 어려운데 취업 비자 연장은 쉽습니다. 저 마스크 왜 이렇게 쭈글쭈글해요?
이렇게 돌아가서 온라인으로 취업증 연장 일 년을 신청을 했습니다. 서류 심사가 하루 이틀 만에 끝나지 않고 언제 끝나는지 몰라서 혹시나 해서 창구에 한번 와봤습니다.
취업비자 연기 신청은 온라인으로 하면 되고 앞으로 여기 출입국 사무소에 안 와도 됩니다. 온라인에서 决定通过 글자가 확인되면 바로 居留许可 거류허가증 신청하러 창구 여기 오면 됩니다. 편리해졌어요.
온라인에서 이렇게 심사 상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취업증 서류가 온라인에서 决定通过라는 것을 확인한 다음에 다시 출입국 사무소에 와서 거류 비자를 연장 신청을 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외국인 비자 신청 접수증을 줍니다. 여권 원본에 연장된 비자를 부착해서 발급하기 때문에 여권 원본은 회수해 가고요. 그런 다음에 일주일 뒤에 새로 발급할 때 그때 우편으로 받는 방법을 신청할 수 있습니다. 혹은 본인이 와서 수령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럼 다음 운전면허증 갱신하러 갑시다. 고고! 저는 세 군데 중에 친출루 백칠십구 번지에 갔습니다.
운전면허증 여권번호 변경하러 왔습니다. 请出示随身码戴好口罩라고 하면서 들어오는 길에 健康码 확인했습니다. 녹색 확인.
챙겨가야 될 서류는 외국인 거주등록 증명서 사본이랑 여권이랑 운전면허증 맨 처음에 발급했을 때 찍은 그 사진 중에 한 장 꼭 가져가시면 됩니다. 다른 증명사진도 별도로 가져갔었는데요. 어, 창고에서 옛날에 찍은 사진 그거를 꺼내라고 해가지고 예전에 보관하고 있던 거를 꺼내서 줬습니다. 비용은 십 위안이고 알리페이로 창구에서 직접 스캔해서 결제를 했습니다. 운전면허 갱신은 이렇게 현장에서 오 분이면 바로 새로 발급됩니다. 운전면허 갱신 완료. 다음 세무국에 가서 개인정보 또 변경을 했습니다. 간 김에 여러가지 정보도 한번 읽어보고 왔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돈과 관련된 은행, 통신사, 알리페이, 위챗 에이피피에서도 다 수정해야 됩니다.
다음에 또 봐요. 안녕. 감사합니다.